울지 마. 울지 마. 이거야. 이거 해줘, 엄마 이거 해줘.
어떻게 해줘?
이거 해줘.
이거 꼭 해줘, 입에다가. 다.
내가 아니야. 울지 마. 이거 내가
수연이가 책도 읽어줄 거야?
고구마.
아, 고구마 먹어야 되겠어? 어. 아, 조그맣게 이거 너무 많아, 커. 응, 잘라. 앙. 응. 책 읽어준다 그랬었잖아.
응?
책 읽어준다고 왔었잖아.
저기 그저.
응. 응.
자족이 어딨어? 자족이 어딨어? 이거 말고.
아, 우리 가족?
응.
여기 있다. 우리 가족.
엄마 이거 말고 먹어.
응, 이건 가져가, 엄마가? 응, 알았어. 응. 읽어줘봐, 저기 가서.
오빠. 오빠.